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오월 십팔일 수요일 연세대학교 체육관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종빈입니다. 너의 꿈을 춤추게 하라 이천이십이 KUSF 대학농구 U-리그 연세대학교와 상명대학교 두 팀 간의 경기 손대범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즌 리그 십 위 상명대학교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김정현, 김근형, 정주영, 홍동명, 김찬영 선수입니다.
네.
연세대학교 은희석 감독이 팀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유기상, 최영찬, 신동혁, 박준영, 김보배 선수입니다. 연세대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오른쪽에서 상명대학교의 공격, 골밑에서 어려운 동작 들어갑니다.
오호, 야, 네, 출발 좋네요.
예찬, 어, 뺏깁니다.
오호!
따라갑니다. 정주영입니다. 정주영 들어갑니다.
자, 네.
김근형 빠른 속도, 볼을 한번 놓쳤는데 오른쪽 빼냈습니다. 코너 석점 들어갑니다.
오, 야, 출발 좋네요.
top에서 이규태 직접 들어갑니다. 몸으로 부딪혀놓고 엘보 점퍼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네.
신동혁 왼쪽으로 유기상이 날아올랐습니다.
어, 좋아요.
두 점. 상명대학교 침착하게 틈을 엿봅니다. 정주영의 스피드 건네줍니다. 골밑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이, 아, 좋아요. 네.
다시 박준영에게 박준영 두 점 들어갑니다.
네. 자, 높이의 이점을 충분히 활용하고 있는 연세대학교죠.
그렇습니다. 일 쿼터 경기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근형 두 점!
아, 잘 잡혔죠. 좋았어요.
김근형의 득점이었습니다.
네.
흔들면서 앞쪽 이동 김근형. 정주영이 다시 김근형을 봤습니다. 멈칫 그리고 돌파 두 점!
아, 네.
김근형입니다.
없어요.
예.
힘들더라도 한 발 더 뛰고 더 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자, 최영찬 페인트 존에서 돌아섰습니다.
어허.
두 점을 집어넣습니다.
네.
하프라인 뒤쪽에서 던진 볼 림에 맞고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일 쿼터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십삼 대 십일의 스코어였습니다.
네.
상명대학교가 연세대학교를 두 점 앞서갑니다. 팀의 이 쿼터 경기 출발합니다. 상명대학교의 공격입니다. 자, 왼쪽에서 고정현이 빼줬습니다. 김정현 선수가 좀 더 들어갔는데 몸 밸런스 지켜냅니다. 어렵게 어렵게 두 점!
어허, 좋았어요.
백보드에 맞고 들어갑니다.
네.
내려와서 받아줍니다. 김근영 또 한번 속도를 높여보는데요.
오, 야, 멋진 돌파했어요.
김근영 석점! 예! 고정현, 자 그대로 더 들어갑니다.
아,
레이업 성공! 수비 두 명이 달라붙자 공간이 열렸습니다. 오른쪽으로 신동혁 기다리면서 침착하게 득점합니다.
네. 아, 타이밍 잘 뺏었어요.
예, 박선웅, 신동혁 던져봅니다.
아, 터졌어요.
빨려 들어갑니다.
네.
석점 성공! 빠른 역습 찬스 연세대학교 볼을 한번 놓칩니다. 그리고 <laughs>
아, 아, 이게 또.
신동혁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자, 미드레인지 점퍼 시도 빨려 들어갑니다. top에서 드라이브 날아오릅니다.
아, 네. 여유있게 올라가네요.
김보배 두 명 사이에 에워싸여 있고 패스 연결. top에서 김근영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네요.
김근영.
네.
최형찬 건네줍니다. 이어받는 김보배 베이스라인 쪽에서 반대편 코너를 잘 봤습니다. 아하, 공을 뺏깁니다. 자, 하지만 다시 되찾아왔고요. 왼쪽 석점 먼 거리였는데 들어가지 않았고 공을 따내는 김보배 두 점 들어갑니다.
네.
예, 신동혁 건네줍니다. 두 점 가볍게 집어넣습니다.
네.
연세대학교입니다. 최형찬 미드레인지에서 던집니다. 다시 한번 점퍼 들어갑니다.
네.
자, 정주영 외곽으로 빼냈고 오른쪽 열려 있습니다.
자, 올라가야죠.
석점 안 들어갔고요.
오호!
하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빼내면서 좀 더 들어옵니다. 페인트 존에서 날아오릅니다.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상명대학교의 공격 넘어가기 직전에 살려냈습니다. 정주영 오른쪽 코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야죠.
홍동명입니다.
네.
홍동명 석점! 홍동명의 돌파, shot clock은 십 초가 남아있습니다. 고종현, 고정현이 던집니다.
오!
들어갑니다.
야!
고정현!
네.
볼을 지켜봅니다. 박선웅이 다시 왼쪽으로 최형찬의 돌파, 앞쪽을 막고 있어요. 최형찬 어려움 이겨냅니다.
네.
들어갑니다. 두 점 추가. 그리고 이렇게 이 쿼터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삼십오 대 삼십의 스코어였습니다. 자, 두 팀의 삼 쿼터 경기 상명대학교의 공격입니다. 정주영 흔들면서 빠른 속도 잠시 멈칫. top으로 빼냈고 김근형, 김근형!
오!
And one!
또 워낙 보이지 않았고요.
그렇습니다.
아하, 네.
아하! 들어갑니다. 신동엽 선수였습니다. 왼쪽으로 볼이 돕니다.
자, 올라가야죠.
왼쪽에서 던집니다.
오, 네.
깨끗합니다. 홍동명. 우측 사십오 도 빙글 돌면서 압박 피해냈고요. 가까운 거리 두 점을 추가합니다. 자, 잘 연결됐어요. 또 올라가네요.
와!
와!
오! 야!
석점!
네.
베이스라인에서 투입할 준비 최형찬입니다. 뛰어보냅니다. 이규태 간결한 움직임 득점.
네.
정주영 홍동명, 홍동명 elbow jumper bank shot!
오! 야!
자, 홍동명 선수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박준영이 건네준 패스 어렵게 신동혁이 이어받고 이규태 힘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숏코너로 뺐습니다. 숏코너 두 점 성공!
아, 좋았어요. 네.
top에서 이규태, 이규태 패스 좀 더 들어갔습니다. 숏코너 두 점 성공!
아, 좋아요. 네. 자, 시...
들어갑니다. 왼쪽 외곽 피엔엠에서 좀 더 들어갑니다. drive in 홍동명인데 reverse layup!
아, 좋아요! 야!
홍동명! 뒤로 물려줍니다. 왼쪽 코너 올라가지 못하고 패스 연결합니다. 김보배 힘으로 그리고 높이로 득점!
네.
민 김보배를 받습니다. 패스 부드럽게 연결, 오른쪽에서 던집니다.
야!
들어갑니다.
네.
아슬아슬하게 들어갔습니다. Shot clock 충분합니다. 김보배 오른쪽에서 던지는데요.
네. 어허!
오른쪽 이 득점 들어가지 않았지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왼쪽으로 홍동명 던져봅니다.
자!
홍동명! 오늘 손끝 매섭습니다.
<laughs> 네.
올려줍니다. 아하, 자 여기서 끊어집니다.
아, 읽혔어요.
달려갑니다. 박선웅 두 점!
네.
달아나는 점수. 자, 이 공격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박선웅, 박선웅의 외곽포 터지지 않았고요.
자, 올라가야죠.
top에서 던집니다. 석점 시도 또 한 번 튕겨져 나옵니다.
아하.
마지막으로 던져봤고 이렇게 삼 쿼터 경기까지 마무리됐습니다. 스코어는 오십육 대 사십육이었습니다. 열 점 차 리드를 손에 쥔 연세대학교였습니다.
네.
정주영 왼쪽에서 돌파 김근영 선수를 봤습니다. 한 차례 막혔고 김근영이 뚫어냅니다. Reverse layup!
오호, 야!
득점 and one!
어.
최형찬이 외곽에서 돌고 있습니다. 신동혁, 김보배 오른쪽 조금은 열려 있었습니다.
아하, 네.
들어갑니다. 그래서 박선웅 띄워보냅니다. 이규태 골밑 연결됐고요.
네.
가볍게 들어올립니다. 두 점 추가 김보배.
자, 일단 뭐 두 빅맨 간의 호흡이 잘 맞았고요.
예, 날아올라서 받아냈고요. 잘라냅니다. 자, 따라갑니다. 최형찬 날아올랐어요.
네.
두 점! 최형찬입니다. 코너에서 홍동명이 내려왔습니다. 홍동명 열렸습니다. 석점 던져봅니다.
오! 야!
들어갑니다. 김찬영!
아우.
top에는 김보배가 있는데 이규태가 찔러줍니다.
아하.
따냈습니다. 김근영 넘겨줬고요. 정주영 들어갑니다.
자, 네.
오른쪽 좀 더 들어왔습니다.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득점!
네, 중요한 득점 터졌습니다.
예.
인사이드로 투입, 힘으로 김보배 선수가 밀어붙입니다. 두 점 들어갑니다.
하하.
Shot clock 사 초, 왼쪽 김근영 올려봅니다.
자!
김근영입니다. 김근영! 코너에서 여유있게 여유있게 코너 석점!
하하. 아, 마지막까지 알 수 없게 하네요.
예, 남아있는 시간 일 분 삼십오 초입니다. 자, 이 볼 뺏어내지 못했고요. 유기상 던집니다. 유기상 석점! 유기상 한 손으로 뿌려줬습니다. 더듬었지만 숏 코너에서 두 점까지 이어집니다.
하하. 네.
신동혁!
아. 아, 비록 이렇게 육십팔 대 칠십칠, 구 점 차로 물러나게 됐지만 상명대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예, 아홉 점 차로 오늘 경기 승자가 가려졌습니다. 연세대학교와 상명대학교 두 팀 간의 경기 칠십칠 대 육십팔, 이렇게 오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